괜찮아, 불렀는데. <laughs> 얘 부끄러워.
빠빠빠빠빠빠빠빠. 빠빠빠빠빠빠빠빠. 루즈한 감이 없지 않아 있지 않아.
루즈야 재미없다고? 안녕하세요. 아니, 영상에서 보셨으면 알겠지만 이 막내 이 녀석이 아주 건방지게 내가 제일 싫어하는 부분 뭐 지루해? 하, 이걸 건드렸네요. 아, 좀 많이 빡치는데요. 제가 회사 가서 겁나 꼰대처럼 제가 괴롭힐 거거든요. 그럼 제가 회사 가서 한번 막내를 한번 괴롭혀 보겠습니다. <laughs>
자, 완전히 들어가셔도 됩니다. 예언이 좀 가까이 오고.
야, 지금부터, 아, 건방지네. 야, 지금부터 지각했을 때 대처 요령을 알려주겠다. 알겠냐?
네.
건방진 막내야? 넌 안 되겠네. 야, 만약에 너가 지각을 했어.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? 너의 생각을 말해봐.
아니, 뭐 살다 보면 지각 좀 할 수 있지. 아니, 그 뭐 지각 한 번 했다고 뭐 이래라 저래라. 아, 형님!
아, 또 왔어. 아, 지금 콘텐츠 찍고 있는데. 잠깐 대기. 왜? 아, 잠깐 다시 그대로 가자. 야, 지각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고.
무릎 꿇고 싹싹 빌어야죠.
무릎 꿇고 싹싹 빌어야 된다고? 지금 어느 시대야 지금 이게? 어? 엄마, 어? 정신 안 차릴래?
죄송합니다. 좀만 이따 찍으면 안 될까요?
아, 네. 아, 지금 눈치 보인다, 야. 왜?
자, 알아서 클립 따지고 있고.
괜찮다, 야. 괜찮아. 괜찮아, 불렀는데. <laughs> 얘 부끄러워.
빠빠빠빠빠빠빠빠빠. 빠빠빠빠빠빠빠빠. 빠빠빠빠빠빠빠빠.
미쳤다.
어? 저희 고생하셨습니다. <laughs> 나 이거 혼자 놀고 있었습니다.
자, 지금부터 우리는 상황극을 실시한다. 알겠나? 내가 이제 상사고 너는 사원이야. 저희 이사원님 오늘 야근 하셔야죠?
제가 오늘 야근을 못할 것 같아가지고 죄송합니다.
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. 그거 너무 너무 공손했어. 어? MZ세대의 공손함을 어? 야근에 먹히지 않는다고. 자, 다시 최대한 건방지게 얘기하라고. 어? 니까지 이렇게 뭐 내 사생활을 방해하냐. 이단 방식으로 해서. 아, 저 이사원님 야근하셔야죠.
네, 저 집 가서 게임해야 돼요.
게임?
네?
뭐 이러다 멱살을 잡겠어?
이거 왜 강요하세요?
맞짱 쳐요 그냥. 어?
그럴까요?
어? <laughs>
Hello, my name is Yehun Kim. Nice to meet you.
그만해라.
Yes.
자, 오늘은 직장상사에게 잘 보이는 방법, 악수 잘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어요. 악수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자, 손을 걷고 이렇게 하고.
아니지. 자, 장갑을 낀다.
그리고 딱 이렇게 건방지게 딱 팔 이렇게 들어, 이렇게 퍼핀으로 싹 이렇게 빼. 그리고 이게 딱 쥐어. 부들부들 꽉 쥐어, 그냥 아프게. 어? 남자 이런 상대방이 이 새끼 남잔데? 이러고 반한다. 알겠냐? <laughs>